친구들 안녕! 오늘도 친구들과 함께 그랜드 스토리를 함께 공부하게 될 아름 선생님이에요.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사도행전 17장 11절 말씀. 아멘. 사도 바울이 2차 전도여행에서 만난 사람들이 있어요. 각각 어떤 지역의 사람들인지 성경을 찾아보고 그들이 말씀을 어떻게 대했는지 보기에서 찾아보세요. 자, 친구들 여기 보기에 있고 성경 말씀이 적혀 있어요. 여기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 친구들 그럼 다 찾았나요? 그러면 함께 선생님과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덴이라고 되어 있는 이 말쟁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는 거야? 이방 신들을 전하는 사람인가 봐 라고 하는데 여기 듣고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고 있죠? 거부하고 있어요. 자, 두 번째는 성경 말씀이 바로 진리로구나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베레아에서는 바로 사람들이 수용하고 있어요. 자, 세 번째, 에베소에서는 와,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라고 하는데 어떻게 말씀을 대했는지 핍박하고 있어요. 빌립보는 예수님 찬양합니다. 이렇게 감옥에서 지금 찬양하고 기도하고 있는 것 같은데 말씀을 어떻게 대했는지 네, 감옥에서 찬양하고 말씀하고 있죠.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날마다 성경에서 찾아보고 묵상을 한 베레아 사람들은 비록 이방 사람들이었지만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과 진실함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베레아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대로 경건한 삶을 살았던 사람들이 바로 청교도들이에요. 이들은 어떤 믿음을 가졌고 믿음 때문에 어떤 일들을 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교도는 16, 17세기 영국과 미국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 노력한 신앙인을 말하며 퓨리탄이라고 불렸어요. 엘리자베스 1세 영국 여왕은 영국의 모든 교회를 자기 밑에 두도록 하는 통일령을 선포했어요.
한편 청교도들은 바른 생활, 주일 성수, 검소한 생활을 실천하며 엘리자베스 1세의 뜻에 반대했어요. 밑에 내려가서 영국 여왕은 이런 청교도들을 못마땅하게 생각해서 박해했어요. 하지만 청교도들은 말씀에서 벗어난 것을 계속해서 강요하는 왕에게 반대하여 청교도 혁명을 시작하였고 결국 성공하게 되었어요. 신앙의 자유가 생겼어요. 그러나 시간이 흘러 또 다시 청교도들을 싫어하는 윌리엄이 영국의 왕이 되었고 청교도들은 이전보다 더 큰 어려움에 놓이게 되었어요. 청교도들은 영국의 국교회로부터 심한 박해를 받자 네덜란드 등과 유럽의 여러 지역으로 피신했어요. 1620년 신앙의 자유를 위해 목숨을 걸고 메이플라워호를 타고 아메리카로 건너간 것도 있고 이때의 일이에요. 그렇게 만들어진 나라가 바로 미국이에요. 믿음 때문에 신대륙 아메리카로 건너간 청교도들은 교회부터 먼저 세우고 학교와 자신들의 집을 세웠어요. 자, 다음 장으로 넘어와서 청교도들은 교회를 중심으로 순결한 신앙생활을 했으며 검소하고 근면한 삶을 살았어요. 자녀들을 성경 말씀대로 살도록 가르쳤어요. 청교도들 중에는 세계 역사에 기여한 많은 위인이 있어요. 청교도들의 신앙 위에 세워진 많은 나라들은 지금까지도 큰 축복을 누리고 있답니다. 네, 친구들 삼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교도들의 삶의 중심에는 하나님과 말씀 그리고 교회가 있었어요. 하나님이 내 삶의 중심이 된다면 나의 시간표에서 꼭 들어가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자, 친구들 여기 밑에 그림이 시간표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친구들도 내 하루하루가, 내 시간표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리고 하나님 중심으로 시간표를 짜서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벌써 그랜드 스토리 마지막 시간이 끝났어요. 친구들과 이제 마지막으로 정말 헤어지게 되는데 너무 아쉽고 친구들이 앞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 중심으로 말씀 중심으로 청교도들의 삶처럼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친구들 그러면 이제 선생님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오늘도 함께 기도하고 공부하고 말씀으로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청교도인들의 삶을 봤던 것처럼 하나님의 중심으로 말씀 중심으로 살아갈 수 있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그러면 친구들 모두 잘 지낼 거라 생각하고 안녕!